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더 구체적으로 물어볼 수 있는 세 단어 이상 조합해서 물어볼 수 있는 문장들 한번 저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세 단어 이상 조합을 해서 질문을 만들 수 있는 질문들을 만들 건데, 자, 이번에는 내가 주변에 있는 남자를 그 친구 여동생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너 여동생이 어떤 종류의 남자를 좋아하니를 한번 문장으로 만들어 보세요. 예, 요 정도 만드실 수 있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 너 여동생이 어떤 종류 남자를 좋아하니? 이런 질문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어떠신가요? 성공적으로 만드셨나요? 네. 그러면 어떤 종류의 남자를 일단 만드셔야겠네요. 질문은 어떤 종류의 남자를 물어보는 거니까요. 어떤 종류의 남자라고 물어보려면 what kind of man. 그래서 what kind of man 이라고 하면 벌써 what kind of man 네 단어가 조합이 됐죠. 이 네 단어를 합쳐야만 내가 원하는 질문을 상대방한테 던질 수 있는 질문의 조건이 완성된 거예요. 그래서 what kind of man 네 단어를 완성시켜 놓고 질문을 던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what kind of man does your sister like? 이렇게 질문하시면 어떤 종류의 남자를 너의 여동생이 좋아하니? 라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what kind of man does your sister like? 근데 왜 앞에 does를 썼는지 아직도 헷갈리신다면 꼭 일반 동사에 대한 개념을 꼭 잡아주시고 3인칭 단수에 대한 개념도 꼭 잡아주셔야만 됩니다. 그래서 your sister가 3인칭 단수니까 꼭 does를 앞에 붙여주셔야만 하는 거죠. 그리고 질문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이번에는 우리가 과거에 배웠던 문법 공부도 한번 복습을 해볼 겸 해서 제가 우리가 배웠던 것 중에 하나를 또 끄집어내서 질문을 하나 던져볼게요. 이번에는 어떤 질문을 만들 거냐면, 너 영어 공부 몇 년 동안 하고 있니? 이렇게. 우리가 지금 영어 공부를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영어 공부를 계속 하고 있는데 과연 지금 영어 공부 몇 년 동안이나 하셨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 질문을 던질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그래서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몇 년 동안이나 영어 공부를 해오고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던지고 싶은 거예요. 그러려면 우리가 얼마 전에 배웠던 문법 내용이 꼭 필요한데 일단 저와 함께 그 문장을 만들어가면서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얼마나 많은 해 동안 배우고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완성하려면 일단 질문부터 완성해야 되죠. 앞부분부터. 몇 단어가 조합되나요? How many years? 세 단어죠. How many years? 얼마나 많은 해 동안 공부를 이어나가고 있습니까? 라는 문장에서는 공부가 단순히 우리가 지금 과거 했던 게 아니라 과거에서 시작한 공부가 지금까지 쭉 이어진 거잖아요. 지금까지 영어 공부를 계속 해오고 있는 거라서 우리가 과거 얼마 전에 배웠던 시간에 대한 개념 중에 이렇게 길게 이어진 시간을 표현할 때는 저희가 완료가 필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이런 질문, 이런 종류의 질문을 던지려면 역시 질문도 완료 형태로 던져야만 돼요. 그래서 이때 그 지식을 끄집어내서 질문할 때 사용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완료는 have plus pp라고 제가 과거 분사 형태로 질문을 만든다고 그랬잖아요. 역시 이것도 처음 들어보신다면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모든 걸 조합해서 질문을 만들어 보면 How many years have you studied English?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How many years have you studied English? 이렇게 완료 형태. 왜 have가 앞으로 갔는지 모르신다면 이것도 역시 완료형 공부를 꼭 하셔야만 돼요. 왜냐하면 이런 종류의 질문은 꼭 완료 형태로 질문을 해야만 얼마간 공부를 했는지 기간을 통해서 그 사람도 완료 형태로 대답을 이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이 완료 형태로 대답을 이어가려면 제가 그 형태에 맞춘 질문을 던져야만 돼요. 이런 문법을 통해서 얼마나 정확하게 내가 상대방한테 원하는 것을 질문해낼 수 있느냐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이 공부를 하고 있는 거니까요. 몇 가지 질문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질문은 너 시험 공부 많이 하는 거 알겠는데 상대방한테 어젯밤에 너 도대체 몇 시간 동안 이 공부를 위해서 시간을 썼니? 이런 질문을 하려면 시간을 썼다라는 spend를 이용할 건데요. spend라는 동사를 이용해서 질문을 할 건데 한번 spend라는 동사를 이용해서 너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이 테스트를 위해서 시간을 썼니? 라는 질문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래서 얼마나 많은 시간 이라는 단어부터 일단 완성을 하고 질문을 던져야 되겠네요. 그래서 얼마나 많은 시간은 세 단어가 필요하죠. How many hours가 되겠네요. 그래서 how many hours, 과거를 묻는 질문이니까 how many hours did you spend for the tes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how many hours did you spend for the test? 이렇게 하면 너 도대체 이 시험을 위해서 도대체 몇 시간이나 쓴 거야? 이렇게 상대방한테 질문을 하게 되면 이제 상대방이 몇 시간 썼다고 대답을 하겠네요. 자, 이번에는 얼마 전에 이제 크리스마스도 지나갔는데 보통 이런 질문을 던질 일이 많죠. 그래서 야, 크리스마스 며칠 남았니? 이런 질문. 예, 크리스마스 도대체 며칠 남은 거야? 이런 질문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굳이 크리스마스가 아니라도 뭐 어떤 기념일이라도 좋죠. 그런 날이 도대체 며칠이 남았니? 라는 질문을 상대방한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엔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를 넣어서 해보죠. 그래서 크리스마스가 며칠 남았어? 이런 질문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크리스마스가 며칠 남았니? 머릿속으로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해서 머릿속으로 이런 질문 대답하는 연습을 평소 때도 많이 해주시면 정말 회화에도 실전에 내가 질문을 혼자 만들려고 할 때 훨씬 수월하게 질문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훈련을 많이 해주시면 회화에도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아, 크리스마스까지 며칠이 남았니? 이런 질문은 일단 며칠이 남았니? 라는 질문을 먼저 만들려면 세 단어를 조합해야만 해요. 그래서 how many days를 조합하면 얼마나 많은 날이? 라는 질문을 먼저 던지게 되죠. 그래서 how many days라는 단어를 조합해서 질문을 만들면 how many days do we left until Christmas? 이렇게 하시면 크리스마스 때까지 도대체 며칠 남은 거야? 며칠 남은 거야? 이런 질문이 되는 거죠. 이번엔 날씨에 관한 그 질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지금 비가 엄청 오고 있는데 과연 이 비가 얼마나 더 오래 내릴까요? 이런 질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과연 이 비가 얼마나 더 오랫동안 내릴까요? 이 질문을 한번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보세요. 어떤 식으로 상대방한테 질문을 하면 내 의미가 정확히 전달이 될까? 일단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돼야 되는데 일단 얼마나 더 오래라는 질문을 만들고 나서 문장을 완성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얼마나 더 오래라는 질문을 하려면 how much longer가 됩니다. How much longer라고 완성을 해 놓고서 이제 질문을 만들어야만 하는 거죠. 근데 언제까지 내리는지 미래에 대한 질문이니까 역시 will을 사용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how much longer will it be raining 이게 되겠습니다. How much longer it will be raining 이라고 하시면 좀 더 진행하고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질문을 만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류의 질문을 본인이 그 순간적으로, 예, 그 본인이 어떤 질문이 머릿속으로 떠올랐을 때 한 1, 2초 안에 이런 것들을 머릿속으로 만들어서 상대방한테 질문을 할 수 있어야만 하는 훈련을 꼭 하셔야만 됩니다. 이런 것들이 반복되지 않으면 제가 상대방한테 원하는 질문을 제때 던질 수가 없게 돼요. 그러는 순간 상대방은 다른 말을 하게 되고 제가 질문할 수 있는 찬스는 놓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도 회화를 하면서 늘 느끼는 거지만 대답보다 중요한 건 질문이다. 예, 대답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질문이에요. 왜냐면 대답은 그냥 yes, no 혹은 단답형으로 그냥 대답을 하면 됩니다. 하지만 대답만 해서는 제가 상대방에게 원하는 걸 알아낼 수는 없죠. 그래서 제가 뭔가 원하는 것을 알아내기 위해선 상대방한테 제가 적절한 질문을 던져야만 돼요. 그래서 대부분 회화가 기초적인 분들은 대부분 질문을 받고 본인이 대답하는 수준이 돼요. 상대방한테 질문을 적극적으로 던지지 못하죠. 왜냐하면 이런 것에 대한 이런 질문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거에 대한 훈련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암기를 하시더라도, 영어 공부를 할 때 암기를 하시더라도 꼭 이런 탄탄한 문법을 기본으로 한 상대방에게 내가 원하는 질문을 적절히 던질 수 있는 이 기본이 탄탄한 훈련도 꼭 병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와 함께 공부하면서 이런 다양한 문법들이 어떤 식으로 회화에 활용될 수 있는지도 함께 배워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 때도 스스로 혼자 있을 때도 이렇게 문장 만드는 연습, 상대방에게 질문을 만드는 연습을 꾸준히 하신다면 나중에 그 순간, 상대방과 대화를 하는 그 순간이 와도 그렇게 실수하지 않고 제가 원하는 정보를 정확하게 상대방한테 물어볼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올 테니까요. 연습을 충실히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